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선사할 오늘의 주제, 나만 사는 생명은 없다, 마이너스 불교의 생명관에 대해 이야기 나눌 시간입니다. 우리는 종종 나라는 좁은 틀 안에 갇혀 세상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불교는 이기적인 나를 넘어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깊은 깨달음을 제시합니다. 마치 드넓은 우주 속에서 우리는 각자의 빛깔을 띠며 살아가는 별들과 같습니다. 불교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그물망처럼 얽혀 있다. 이 말은 곧 나라는 존재 역시 혼자 존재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짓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주변에 영향을 미치고 결국 나에게로 되돌아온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요? 먼저 우리는 더 이상 고립된 존재가 아닙니다. 모든 생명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연대감을 느끼게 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고 그들을 돕는 것은 결국 자신을 위하는 길이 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내가 하는 작은 선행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씨앗이 될 수 있다는 믿음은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